있는 말씀을 봉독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인자가 온 것은 <clears throat> 오늘이 <clears throat> 2025년 부활주일 전주일 종려주일입니다. 다음 주일이 25년 부활주일로 지킵니다. 이번 주간이 고난주간입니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에게 2025년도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종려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고난을, 십자가의 죽으심을 앞두고 40일간을 지키는 것을 사순절이라고 지킵니다. 40일간, 주일을 제외하고 40일간 약 6주가 넘는 동안 사순절을 지키는데 이번 주간이 마지막 주간, 고난주간, 종려주일입니다. 우리는 이 사순절을 지나면서 예수님의 고난을, 예수님의 희생을 우리를 대신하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고난과 수치를 당하시며 모든 고통을 다 통과하시면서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하시고자 하신 그 크신 사랑을 묵상하고 감사하고 참회하는 그런 절제의 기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십자가의 은총, 그 하나님의 무한하신 긍휼하심에 대하여 항상 감사하며 은혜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 이 세상에 아기 예수로 오셨습니다. 그의 표면상 아버지는 요셉이었습니다. 갈릴리에 살고 있는 목수였던 요셉이 그의 표면상 아버지였습니다. 예수님은 30세가 되기까지 그 요셉의 아들로, 목수의 아들로 자라났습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모두 다 예수님이 목수의 아들, 요셉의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아버지조차 마리아와 그의 육신의 아버지였던 요셉조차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가 되실 것, 하나님의 크신 메시아로 오셨다는 것을 확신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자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자신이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시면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여 구세주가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극도로 경계하시면서 조심스러워하셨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은 예수님을 알아봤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사람들은 확신하지 못했지만 귀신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의 생애 가운데 세 번째로 자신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하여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7절부터 있는 말씀이 자신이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 예언하셨고, 누가복음 18장 32절 34절까지 있는 말씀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실 것이며 그리고 마지막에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예고하셨습니다. 오늘 그 예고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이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에게 당한 일을 말씀하실 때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에게 넘겨주겠고 <clears throat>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며 죽일 것이나 그러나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 말씀을 주님은 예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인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육체를 가진 한 인간으로서 희롱과 고통과 능욕을 당하시며 십자가에 못을 박히시면서 몸이 찢기시면서 자신을 희생하실 것이라고 하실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신적인 능력으로가 아니라 인간의 몸으로 그 모든 고통을 다 담당하시고 그리고 수난을 당하실 것을 예고하시면서 비통하여 하셨습니다. 내가 장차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은 나를 죽이기로 결의한 자들이 나를 이방인에게 넘겨주겠고 그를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나를 처형하여 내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리라. 비통하면서 예언하시고 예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와 같이 비통한 말씀으로 예언하실 때 제자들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오늘 제자들 35절 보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 무엇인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걸 우리에게 주시기 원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능욕과 고통을 당하시면서 자신의 몸을 찢기면서 피를 쏟으며 희생하실 것을 예언하셨는데 야고보와 요한은 은밀하게 예수님께 와서 자신들의 원하는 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은밀한 청탁이라고 말합니다. 이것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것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자기가 얻고자 하는 걸 얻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들의 모습이었으며 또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과연 예수를 믿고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많은 복을 받는 것일까요? 천국 가는 것일까요? 내가 평안한 안락한 삶을 누리는 것을 나는 소원하고 있습니까? 내 인생에 어떤 고난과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고난당하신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동참하겠습니다라는 고백이 없습니다. 진짜 예수 믿고 복받은 자는 구원받은 것, 내가 이 세상 떠날 때 나의 영혼이 하나님께 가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의 언행을 배워가면서 예수님 닮아가는 것이 우리의 믿는 자의 도리입니다. 예수님은 이 고난주간을 통과하시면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면서 사람들이 주위에 둘러서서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왕이여 라고 환영할 때 예수님은 자기의 고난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예수님의 옷을 벗기셨습니다. 그 겉옷을 병사들이 나누어 가졌습니다. 벌거벗은 수치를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옷 벗기심의 수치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은 몸으로 지은 수치와 저주를 다 담당하시는 대속의 의미입니다. 벌거벗은 몸에 홍포를 입히셨습니다. 홍포는 왕이 입는 옷인데 예수님을 죄인으로 조롱하는 모습으로 홍포를 입히면서 그를 조롱했습니다. 온몸에 채찍으로 맞으셨습니다. 가지 끝에 달린 뼈조각이 채찍으로 맞을 때마다 몸을 찢으면서 극심한 고통을 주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질병을 담당하시기 위하여 그는 채찍에 맞으시고 몸이 찢기셨습니다. 머리에는 가시관, 머리 면류관을 쓰셨습니다. 면류관은 왕이 쓰는 것인데 예수님이 쓰신 면류관은 가시면류관이었습니다. 우리 생각과 우리의 머리로 지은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대속해 주신 사랑과 희생의 상징이 가시관을 쓰신 것입니다. 군병들은 예수의 뺨을 때리시면서 얼굴에 침을 뱉으시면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자야 평안할지어다라고 조롱했습니다. 털 깎는 자 앞에 어린 양처럼 잠잠하셨습니다. 온갖 고난과 조롱과 멸시를 묵묵히 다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 입술로 지은 죄, 우리의 모든 생각, 우리가 지은 죄를 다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손에 갈대를 쥐어주면서 유대인의 왕으로 온 자여 라고 조롱했습니다. 주님은 영광의 왕, 만화의 왕, 만주의 주, 심판주로 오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손에 갈대로 쥐어주면서 그를 조롱했습니다. 두 손과 두 발에 못이 박히셨습니다. 세상 욕심으로 사는 우리 사람을 십자가에서 대신 담당하시고 몸을 찢고 죽으셨습니다. 옆구리에 창이 찔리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몸으로 지은 죄를 친히 담당하시고 창에 찔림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온몸과 이마에서는 피를 쏟으셨습니다. 한 방울, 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그리고 옆구리에 창이 찔리면서 물과 피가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고 하심으로 우리 인간들의 영적인 기갈과 갈증, 우리의 모든 세상의 기갈을 담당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수를 주셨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세상에 주는 물은 다시 목마르며 내가 주는 생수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다 이루었다라고 구속의 완성을 선언하셨습니다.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나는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처럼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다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하십니다. 그때 야고보와 요한은 말합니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우리를 주의 우편에 하나님 좌편에 앉게 해주옵소서. 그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면 최측근이 되어서 권세를 함께 누리겠다는 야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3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한 것을 알지 못하는구나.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고난이 없는 영광이 없고 십자가 없는 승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고난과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고 그 어떤 것도 하나님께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30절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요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가 얻을 것이니라. 예, 예수님은 그걸 제가 마실 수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고 대답한 야고보는 사도행전 12장에 나와 12제자의 첫 번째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서 나를 향하여 너는 내가 십자가의 고난과 희생을 인하여 죽임을 당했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며 너에게 은혜를 주신 구원의 선물에 항상 감사하며 내가 너에게 부탁하고 명령한 복음의 사명을 위하여 죽도록 충성할 수 있느냐라고 물으실 때 우리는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너는 어떤 인생의 고난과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참아낸 십자가를 앞세우며 그 모든 일을 참아내며 견디면서 믿음의 잔을 맞을 수 있으냐라고 하신다면 너는 어떤 시험과 유혹 앞에서도 내가 행하였던 언행을 본받아 거룩한 경건을 지켜내는 성령의 세례를 받을 수 있겠냐고 물으실 때 아멘, 제가 그리하겠나이다 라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대답하기를 하나님 뜻대로 하겠나이다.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저와 함께 하시고 저를 도와주옵소서라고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십자가 앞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사순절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절기가 되어야 됩니다. 나의 몸과 영혼, 나의 모든 삶 전체를 나의 구원자 되신 나의 주인 되신 나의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 우리 주 그리스도 앞에 맡기오니 제 몸과 마음이 예수님처럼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겸손한 사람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주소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십자가 예수님과 동행하며 고난주간을 통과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왜 오셨는지, 왜 죽으셨는지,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부탁하셨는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심각성을 깨달아야 합니다. 도도 말도 말고 열두 제자들의 모습이 지금 나의 모습이 아닌가 라고 우리는 자신을 되돌아봐야 됩니다. 42절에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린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긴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하리라. 우리 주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고난주간 종려주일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고난과 사랑을 묵상하며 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